너 거기 안 서! 아버지! 저 안 간다니까! 안 간다니까! 거기 서, 이 자식아! 에이씨. 아, 예, 큰아버지. 아, 저 못 들어간다니까. 아버지한테 걸리면 죽어요. 아무튼, 어디 갈지 정해지면 전화 드릴게요. 예. 아니, 그게. 전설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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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좀 활력 넘치는 넘치네. 도대체 뭘 먹여 저리 쌩쌩하노? 아, 죽겠다. 아, 어디 숨지? 아, 와, 이거 좋네. 이런 데는 평당 얼마나 갈까나? 좋네, 좋아. 크, 여기 어디 이 층으로 가는 방 있을 낀데.
뭐 어디 앉으시겠어요?
아이, 뭐, 앉으려고 그러는 게 아니고, 여기가 그 서준이네 사진관 맞습니까?
저 사진관이 아니고 스튜디오죠. 아무튼 맞긴 한데 지금 실장님 안 계시는데.
음, 그럼 뭐 잘 찾아왔구만. 아, 여기 이선호네 병원은 어디지?
아, 선생님 왕진 가셨는데요.
아, 잘 찾아왔네. 아이, 내가 그 두 사람 그 절친이야, 절친. 그 베스트 프렌드. 아, 여기 어디 이 층으로 가는 방이 있을 낀데.
아, 뭐야! 아, 이거 어떡할 거야!
에따, 진짜 세 번밖에 안 먹었는데!
도대체 어딜 보고 다니는 거예요? 이 구두가 얼마짜린데?
와, 따 가시나 진짜 성깔 더럽네. 구두가 비싸봐야 구두지. 뭐 금딱지라도 붙였어!
뭐요?
참. 어라?
뭐야? 소리인가?
가만히 있어봐라. 니 미호 아니라? 미호 맞지?
뭔데 남의 이름을 함부로 불러요?
이야, 가시나 성깔 들어본 건 여전하네. 내다 내, 전설이. 김전설.
김전설?
너 모르겠나? 어릴 때 니랑 준이랑 선우랑 시골에 우리 집 내려와갖고 송살 잡고 놀았다 아이가. 신아, 메뚜기 처음 보고 울던 게 엊그제 같은데. 이야, 많이 컸다. 반갑다, 야.
뭐야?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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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아! 가시나 오빠라고!